리플 보유자분들 그리고 XRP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8일 기준으로 리플의 현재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초점을 맞춰 중요한 구간들과 매수 매도 전략에 대한 인사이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재가부터 짚어보죠. 리플은 현재 약 4,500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소폭 상승했습니다. 24시간 고가는 4,664원, 저가는 4,500원으로 최근 며칠간의 등락을 고려하면 비교적 안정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고점과 저점 간의 간격이 상대적으로 짧아지면서 가격 변동성이 점점 줄어드는 흐름이 관찰됩니다. 현재 구간은 지난 7월 말부터 강하게 올랐던 상승 랠리 이후 일정 수준의 조정을 거쳐 재차 방향성을 탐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봉 단위로도 보면 긴 하락 사이클을 끝내고 장기 박스권 상단을 뚫었던 시점이 7월 중순인데요. 그 이후 첫 번째 조정이 들어왔고 현재는 그 조정이 마무리되며 새로운 방향을 잡기 위한 에너지가 응축되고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동평균선 기준으로는 5일선과 21선이 여전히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기 상승 추세는 유지되고 있다는 뜻이죠. 61선 역시 7월 중순부터 완만하게 우상향하며 중장기 관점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단기 이평선이 가격 밑에서 지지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이 최근 캔들 흐름에서 자주 관찰되죠. 이건 상승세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입니다. MACD는 현재 시그널 라인과의 거리를 좁히며 수렴하고 있습니다. 데드크로스는 이미 7월 말에 발생했지만 그 이후 하락 전환보다는 횡보 흐름 속 수렴 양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아직 방향성이 명확하게 전환됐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반등 가능성을 예고하는 흐름이죠. RSI는 현재 53 수준으로 중립권 상단입니다. 과열 구간은 아니지만 매수세가 일정 수준 유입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 수치는 상승 여력을 남겨둔 상태로 해석할 수 있죠. RSI가 70 이상에 근접할 때까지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여지를 남깁니다. 볼린저 밴드 역시 주목해야 합니다. 현재 가격은 중심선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상단과 하단의 폭이 점점 줄어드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이건 전형적인 에너지 응축 구간이며 곧 큰 방향성이 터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밴드 폭이 좁아진다는 건 곧 변동성이 다시 터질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죠. 거래량 측면에서는 7월 중순의 급등 당시 대규모 거래가 터진 이후 점진적으로 감소 중입니다. 현재 거래량은 1억 4,400만 1,782개 수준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관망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동시에 다음 모멘텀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트 패턴상으로는 명확한 상승 삼각형 패턴이 진행 중입니다. 고점은 비슷한 수준에서 저항을 받고 있고 저점은 점차 높아지고 있는 구조죠. 이는 전형적인 강세 패턴으로 일정 수준의 지지만 유지된다면 상방 돌파가 유력하다는 시나리오를 강화합니다. 현재 지지선은 4,500원, 추가 지지는 4,400원 구간입니다. 반대로 강한 저항은 4,664원부터 4,800원 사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최근 캔들 구조도 흥미롭습니다. 짧은 몸통과 상하단 꼬리가 반복되며 매수매도 세력의 힘 겨루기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틀간의 흐름을 보면 음봉이 나왔음에도 하단 꼬리가 긴 캔들이 등장하면서 매수 세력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 양봉으로 전환되며 다시 4,600원 돌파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 대한 판단을 내리자면 강한 상승 이후 자연스러운 조정을 거치고 있는 중기적 수렴 구간으로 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조정은 이미 일정 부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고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지선 유지 여부입니다. 특히 4,500원 선이 이탈하지 않는다면 상승 추세는 유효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략적인 부분에 대해 정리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4,500원 지지 여부입니다. 이 구간이 지켜진다면 분할 매수 전략은 여전히 유효하죠. 4,600원 돌파가 재차 이루어지고 4,664원에 위치한 단기 고점 저항을 상방으로 돌파할 경우 강한 모멘텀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럴 경우 목표가는 다시 4,800원에서 5,000원 사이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방 시나리오는 4,500원 이탈 시 4,300원 구간까지 후퇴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러나 현 시점에서 뚜렷한 하락 반전 신호는 아직 감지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 중요하죠. 기술적 지표 대부분이 중립 내지 상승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시장의 전반적인 심리도 조정보다는 재도약을 염두에 둔 상태입니다. 또한 대규모 매물이 몰린 구간을 기준으로 보면 4,800원이 강한 심리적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뚫게 되면 장기적 상방 추세가 다시 확정될 수 있으며 그 이후엔 5,200원까지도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구조로 전환될 수 있죠. 이 모든 기술적 흐름은 결국 단 하나의 전제에서 시작합니다. 바로 4,500원 지지 여부입니다. 이 지점이 무너지지 않는 한 리플은 조정이 아닌 수렴 후 재상승 국면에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관점에서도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야 합니다. 소송 이슈가 사실상 종결 국면에 접어들었고 시장 전체가 불확실성 해소 이후의 시세 흐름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에서 XRP의 최근 가격 흐름은 상당히 이례적일 만큼 견조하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기 트레이더뿐 아니라 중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도 희망적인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이 구간은 기회의 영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하락 조정이 마무리되고 다시 한번 상방 돌파를 준비하는 구간이며 기술적으로도 여러 지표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 흐름을 반드시 체크하시고 향후 며칠간의 캔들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PPT 자료 말씀드리기 전에 몇 가지 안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오랜 시간 금융시장과 투자 세계에서 경험을 쌓아온 사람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투자자들을 만나고 성공과 실패의 과정을 함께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여러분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장은 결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매 순간 눈앞을 스쳐 지나가지만 그것을 잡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만이 결과를 얻습니다. 지금 이 대화를 듣고 계신다면 이미 그 준비의 첫걸음을 떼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합니다. TV, 뉴스, 인터넷 기사, 유튜브 영상에서 새로운 코인과 종목에 대한 이야기들이 쏟아집니다. 이건 곧 폭등한다. 지금 안 사면 늦는다. 몇 달 뒤면 5배가 오른다. 같은 자극적인 제목과 정보가 눈길을 사로잡죠. 하지만 막상 그 말을 믿고 투자에 들어가면 결과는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것 같던 종목이 오히려 하락을 거듭하고 기대했던 수익은 손실로 바뀝니다. 그리고 남는 건 후회와 의문입니다. 내가 잘못한 걸까? 운이 나빴던 걸까? 아니면 내가 정보를 늦게 들은 걸까? 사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에서의 성공은 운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검증된 정보와 전략에 기반한 행동에서 나옵니다. 특히 변동성이 크고 하루 24시간, 1년 365일 멈추지 않는 코인 시장에서는 이 차이가 더욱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어제 들었던 정보가 오늘이 되면 이미 늦은 정보가 되고 남들보다 단 몇 시간, 아니 몇 분이라도 늦으면 수익 기회를 놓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리고 많은 투자자들이 안정적으로 시장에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한 가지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365일 급등 코인 추천과 매매 전략 무료 제공입니다. 이름 그대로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시장 상황을 분석하고 그 중에서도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선별해 드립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걸 사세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수와 매도 시점을 명확하게 안내하며 예상되는 변동성과 리스크 관리 방안까지 함께 제시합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엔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정말 무료인가요? 이런 정보를 왜 공짜로 주나요? 네, 맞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희는 결과로 신뢰를 증명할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유료 결제를 유도하지 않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저희의 전략과 분석을 경험해 보시고 그것이 얼마나 강력한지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저희와의 신뢰가 쌓이고 이후 더 깊은 투자 여정을 함께하고 싶어지실 겁니다. 이 서비스가 특별한 이유는 그 접근 방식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 정보 제공은 단순 추천에 그칩니다. 하지만 저희는 다릅니다. 코인의 가격 흐름, 거래량 변화, 주요 지지 저항선 분석, 글로벌 뉴스 동향, 그리고 기관 및 대형 투자자의 움직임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합니다. 그 분석 결과를 토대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히 설정하고 돌발 변수에 대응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해드립니다. 시장이 급변할 때 혼자서 화면을 보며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곁에서 방향을 제시해드리는 것이죠. 예를 들어 한 코인이 특정 기술적 패턴을 만들고 거래량이 급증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해외 거래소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유입되고 관련 호재 뉴스까지 겹친다면 급등 가능성은 매우 높아집니다. 이런 시그널을 빠르게 포착해드리고 진입 시점과 목표가 손절 라인을 동시에 안내합니다. 반대로 예상치 못한 악재가 발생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리 대응 전략을 알려드려 불필요한 손실을 최소화하도록 돕습니다. 여러분이 이 서비스를 받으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카카오톡에서 COIN6612를 검색하시거나 텔레그램에서 COIN6612를 검색하면 됩니다. 또는 지금 휴대폰으로 문자메시지에 추천이라고 입력해 010-9959-6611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매일 아침과 장중에 최신 급등 코인 추천과 매매 전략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정보가 단순 예측이나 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희의 모든 분석은 실제 투자 전문가들이 직접 진행합니다. 수년간 시장을 경험하며 쌓아온 노하우, 방대한 데이터 분석, 그리고 실시간 정보 수집 시스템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무료라고 해서 가볍거나 대충 만든 정보가 아닙니다. 오히려 저희는 무료로 제공하기 때문에 더더욱 신중하게, 더더욱 검증된 정보를 전달합니다. 투자에서 성공을 거두는 사람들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시장보다 한 발 앞서 움직입니다. 둘째, 항상 냉정하게 리스크를 관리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실천할 수 있으려면 혼자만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서 함께 시장을 분석하고 상황이 바뀔 때마다 실시간으로 대응해줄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바로 그 역할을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도 나중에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시장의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것이 그만큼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전 세계 수많은 투자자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확실한 전략과 실시간 대응을 받는 투자자만이 시장의 파도 위를 안정적으로 항해합니다.
여러분이 안정적인 수익과 성공적인 투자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셔야 합니다. 카카오톡에서 COIN6611, 텔레그램에서 COIN6611을 검색하거나 문자로 추천을 입력해 010-9959-6611로 보내십시오. 365일 급등 코인 추천과 전문 매매 전략, 그리고 실시간 종목 대응까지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 곁에서 함께할 것입니다. 영상에서는 리플, 즉 XRP를 둘러싼 최근 가장 중요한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앞전 영상에서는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상세하게 짚어드렸죠. 이번엔 그 차트를 움직이게 만들고 있는 실질적인 뉴스와 구조적 변화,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리플 투자자분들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소식은 2025년 8월 7일부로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즉 SEC 간의 5년에 걸친 법정 다툼이 사실상 완전히 종료되었다는 점입니다. 리플과 SEC는 미국 법원의 항소 취하를 위한 공동 문서를 제출했고 각자 변호사 비용을 부담하는 조건으로 모든 남은 쟁점을 종결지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송 종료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미국 내에서 XRP는 법적으로 증권이 아니다는 1심 판결이 더 이상 반박 없이 그대로 확정된 것이죠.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시장은 빠르게 반응했습니다. XRP 가격은 즉각적인 반등을 보여주었고 하루 기준 5%에서 13%까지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 상승은 단순히 기술적 반발 매수 차원이 아니며 그동안 XRP를 둘러싼 법적 리스크를 이유로 접근하지 못했던 자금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유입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반영된 것입니다. 쉽게 말해 XRP는 오랜 시간 얽매여 있던 족쇄에서 벗어난 상태가 된 것이고 시장은 그것을 명확히 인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번 SEC 소송 종결은 리플의 미래에 있어 엄청난 전환점입니다. 법적 리스크가 사라졌다는 건 제도권 자본의 유입 가능성이 본격적으로 열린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기관 투자자들이 리플에 대해 가장 꺼려했던 요소는 불확실한 규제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미국 내에서 명확한 법적 지위를 확보한 XRP는 기관 자금의 진입이 가능한 합법적 자산으로 다시 태어난 것이죠. 이런 변화는 ETF 상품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흐름 이후로 XRP ETF 가능성도 매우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미 일본에서는 SBI그룹이 XRP를 기반으로 한 상장 지수 펀드를 검토 중이고 국내외 자산운용사들도 이 움직임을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ITF가 승인된다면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연기금, 보험사 대형 기관이 XRP의 포트폴리오로 접근하는 일이 현실이 되는 것이죠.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리플랩스의 미국 내 은행 라이선스 신청입니다. 미국에서 디지털 자산 수탁 및 결제 인프라를 담당할 수 있는 신탁은행 형태의 법인을 설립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었고 이것이 공식화되면 XRP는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닌 결제 네트워크의 핵심 자산으로서 제도권 금융 시스템과 직접 연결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리플이 단순한 시세 차익용 토큰이 아닌 실사용 기반 프로젝트로 진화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리플은 브라질, 필리핀, 일본 등지에서의 송금 네트워크 확장, 파트너십 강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CBDC 연계 기술 공급 확대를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XRP는 단순한 거래소 코인이 아니라 실질적인 자금 이체 및 국경 간 결제 수단으로 활용되는 실제 유틸리티 기반 코인이며, 이러한 확장은 결국 XRP의 내재적 수요로 연결됩니다. 기술적으로도 구조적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난 컷에서 말씀드렸듯이 XRP는 현재 상승 삼각형 패턴 안에서 고점을 계속해서 갱신하려는 시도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소송 종결 이후로 거래량이 이전보다 분명하게 증가하는 모습이고 캔들 구성에서도 매수 세력의 흔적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죠. 가격이 4,500원대에서 지속적인 지지를 받으며 강한 저항선을 돌파하려는 모습은 중장기 상승 트렌드의 시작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RSI 지표도 중립선 상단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 MACD는 수렴 후 골든크로스를 시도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 말은 곧 기술적 반등이 아닌 실질적인 추세 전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것이며, 여기에 펀더멘털 호재가 더해지면서 상승 에너지가 응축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인 상승만을 기대하는 것은 위험하죠. 여전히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 금리 정책, 그리고 미국 정치권의 규제 방향성 변화 등은 리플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리플이 이제 그런 외부 변수만 남았다는 겁니다. 내부 불확실성, 즉 법적 리스크는 사라졌고 기술적으로도 안정적이며 실사용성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시장 환경과 수급에 따른 결정뿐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지금은 명확한 분기점 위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4,500원을 확실히 지지하며 상승을 이어간다면 심리적 저항선이던 4,800원은 물론 5,000원대 재돌파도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단기적으로 과열 우려와 함께 조정해 온다 해도 4,200원 선까지의 되돌림은 자연스러운 눌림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국면에서는 단기 수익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포지션을 분할 운영하고 주요 지지 구간에서는 리스크를 줄이며 진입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리플은 그동안 수많은 불확실성과 오해 속에서 끊임없이 회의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불확실성을 걷어내고 완전히 새로운 챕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시장이 이제 진짜로 리플을 다시 보기 시작했죠. 5년 동안 꼬리를 물고 이어졌던 소송, 그로 인해 묶여있던 성장, 모든 것이 이제는 끝났습니다. 이제 XRP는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진짜로 그 가치를 받아들일지, 다시 한번 외면할지는 아무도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시장은 이번만큼은 리플의 손을 잡아주려는 의지가 강해 보입니다. 지금 XRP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혹은 새롭게 진입을 고려하고 있는 투자자라면 단순한 가격의 숫자만 보지 마시고 그 이면에 있는 흐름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번 소송 종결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XRP 생태계 전체의 구조를 바꿔놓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 변화는 곧 가격의 변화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투자에 진심이십니까? 그렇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십시오. 왜냐하면 지금 이 화면, 지금 이 정보가 당신의 수익, 나아가 투자 인생 전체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 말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느껴지시죠? 자고 일어나면 올랐다가 화장실 갔다 오면 떨어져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정보의 속도가 곧 수익입니다.
이 한 문장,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핵심 메시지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이미지를 보십시오. 이건 그냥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지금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 실시간 리딩 시스템, 그 안에서 오고 가는 고급 정보의 축약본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뭔가요? 바로 이 빨간 네모, 라이브라는 표시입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실시간 대응, 실시간 매매, 실시간 수익. 모든 게 지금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시장이 움직이면 그에 맞춰 즉시 전략이 바뀌고 즉시 알림이 오고 즉시 대응이 들어갑니다. 어떤 종목을 매수하실 건가요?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이런 고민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 타이밍이 바로 여기서 지금 알려지니까요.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단타 위주 종목 추천, 급등 시그널 실시간 알림. 이게 바로 이 시스템의 실체입니다. 그냥 정보 공유? 아닙니다. 단타 위주의 종목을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과 함께 알림으로 제공합니다. 이건 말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이쪽 세계, 즉 실전 트레이딩의 세계에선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하루에 1에서 2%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입 시점과 탈출 시점, 이 두 가지만 정확하면 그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바로 그 두 가지를 정확히 짚어줍니다. 이제 오른쪽 이미지를 봐주세요. 이건 실제로 방 안에서 공유된 내용의 일부입니다. 보이시죠? 예를 들어 오늘의 당일 유망 코인 추천 종목명은 솔라나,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적혀 있습니다. 단순히 이 코인 좋아요가 아니라 들어갈 가격, 나올 가격, 그 사이의 대응 시나리오까지 전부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추천 사유까지 나와 있어요. 기술적 지지 구간, 1시간봉 기준, on-chain 데이터 분석, 펀더멘털, 심지어 BTC와의 상관관계, 가격 대별 리스크 리워드 비율까지. 이건 그냥 감으로 찍는 추천이 아닙니다. 분석 기반의 실전 전략입니다. 이쯤에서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도 난 초보인데? 차트 잘 모르는데 괜찮을까? 문자 보내기도 귀찮고 어렵다. 괜찮습니다. 여기 보세요. 하단에 크게 적혀있죠? 010-9959-6611. 그리고 그 옆에 문자 대응. 딱 이 두 글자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해요. 이 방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다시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매일 아침 시장이 열리기도 전에 당일 추천 종목과 주요 매매 시나리오가 공유됩니다. 그게 끝이 아닙니다. 장중에도 시시각각 대응 전략이 바뀝니다. 지금 거래량 급증, 진입 가능성 있음, RSI 과매수 진입, 매도 권장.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메시지가 날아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정보들이 수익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방 안에서는 매일매일 인증이 올라옵니다. 때로는 15% 이상 수익도 나옵니다. 물론 손실 없는 매매는 없습니다. 하지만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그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다시 보세요. 차별화된 차트 분석, 당일 추천 종목 차트 제공. 차별화, 이 단어가 핵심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이건 올라요 하는 분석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구간 분석, 근거 있는 진입 시나리오, 명확한 손절 기준 모든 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일 추천 종목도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차트 분석과 함께 정확한 진입 타점, 목표가, 손절가까지 포함해서 제공됩니다. 이게 단순 리딩방과 다른 점입니다. 여기는 실전 매매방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바 혼자서 하는 매매는 결국 감정의 싸움으로 이어집니다. 공포, 탐욕, 불안, 조급함. 하지만 누군가 옆에서 지금입니다. 여기서 멈추세요. 지금 절반 수익 실현하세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알려주면 그때부터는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왜냐고요? 투자는 기술이 아니라 심리전이기 때문입니다. 그 심리를 이길 수 있는 건 전략과 팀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도 바꾸고 싶다는 간절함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에게 필요한 건 고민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면 당신은 또다시 지나간 기회를 바라보기만 할 겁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오는 게 아닙니다. 움직이는 사람에게만 오는 겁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 이건 광고가 아니라 수익의 문 앞에 서 있는 마지막 사인입니다. 당신의 투자 인생이 바뀌는 순간 지금 시작됩니다.